제어와 AI를 왜 분리하지 않았을까요? 처음부터 큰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시스템은 돌아가고 있었고 결과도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다만 현장에서는 아주 작은 불편함이 하나씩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동작은 하는데 뭔가 이상하다. 그 말은 아직 문제라고 부르기엔 애매했지만 그냥 넘기기엔 마음에 걸리는 신호였습니다. 이 기록은 그 작은 불편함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왜 결국 구조의 문제로 이어졌는지를 되짚어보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AI의 성능이 아니었습니다. 문제가 시작된 위치, 바로 그 지점을 이 실패 사례에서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미르 팀장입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최고 엔지니어의 사고 방식으로 문제를 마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막히는 지점을 외면하지 않고 문제를 끝까지 바라보려 했다는 점에서 당신은 이미 훌륭한 엔지니어입니다. 저희 동영상은 제품 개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고민하는 엔지니어를 곁에서 지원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자신이 모르는 분야를 개발하거나 처음 접하는 기술이라서 막힐 때 또는 개발 진행을 하다 멈춰서게 될 때 혼자 판단하기 어려운 순간이 온다면 이 실패사례 시리즈 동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는 언제나 당신의 옆에 있겠습니다.
장비 설치한 곳에서 동작은 하는데 뭔가 이상하다고 연락이 왔어요. 살펴보고 정보 공유 부탁합니다.
동작은 하는데 이상하다. 이 말은 나에겐 위험한 신호가 울렸구나 하는 가장 신경 쓰이고 나를 긴장시키는 말입니다. 지금 상황은 이랬습니다. 팀원은 없고 개발부터 공정까지 모든 판단을 혼자 해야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너무 무겁게 현타가 오는 순간이었죠. 출발하기 전에 살펴보아야겠군. 일일 레포트상 문제는 없고 에러 로그도 이상 없네. 그런데 뭐가 이상하다는 거지? 안녕하세요. 새로운 개발팀장 이미르입니다. 시스템이 이상하다고 하여 왔습니다. 시스템을 확인해봐도 될까요?
네, 여기입니다.
동작은 잘하는군. 그런데 왜 동작할 때마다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지? 나는 관련된 부분을 간단히 테스트해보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뭐가 문제일까? 튜닝 문제인가? MCU 성능 문제인가? 아니면 AI 정확도 문제일까? 30분 정도 여러 변수를 바꿔봤지만 잠깐 좋아질 뿐이었습니다. 일단 임시 조치하고 로그 파일 챙겨서 철수해야겠군.
증상은 arm이 미세하게 좌우로 틀어지는 것입니다. 지금은 임시 조치를 해두었고요. 로그를 더 분석한 뒤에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로그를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약간 흔들림은 있는데 원인을 찾지 못하였고 이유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 뭐지? 뭘까? 이쯤 되면 function을 더 건드리는 게 아니라 내 판단 자체를 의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하나 하나 체크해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 세 문장에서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제어와 AI는 분리되어 있는가? 아니요. AI 지연이 제어를 흔들 수 있는가? 네. 최악 지연 시간은 계산되었는가? 아니요. 아, 그렇구나. 바로 이것이었어. 문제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AI 추론이 제어 루프 안으로 들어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문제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AI 추론 결과가 제어에 직접 반영되면서 지연이 발생하였고 그 지연이 제어 흐름을 방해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구조적인 문제였습니다. AI는 확률이고 제어는 책임입니다. AI는 틀릴 수 있지만 제어는 결단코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AI와 제어는 절대 같은 루프에 있으면 안 됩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멈춘 것과 멈추기로 결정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더 큰 실패를 막아낸 결정이며 막기 위한 결정입니다. 그 어느 순간이든 저희는 언제나 당신의 옆에 있겠습니다. 3주차 실패 사례를 마칩니다. 질문이나 문의사항은 이메일 engineering@ssaiot.com, 홈페이지 ssaiot.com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 이 지연은 과연 누가 계산했어야 했을까요? 다음 이야기, 실시간성 계산은 누가 했는가? 에서 이어가겠습니다.